샬롬, 반갑습니다. 다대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 신현옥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공과 사십칠 과 감사하며 함께 즐거워할래요 라고 하는 우리 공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달달 말씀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같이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 말씀에서도 우리가 들었듯이 무르익은 곡식과 탱글탱글한 포도, 그리고 달달한 무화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매년마다 가나안 땅에서 나오는 곡식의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땅이 없어서 가난한 우리, 어, 객들과 그리고 나그네들에게 그리고 레위인들에게 이 기쁨도 함께 누리라고 너희들이 거둔 곡식을 나누어 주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것들에 대하여서 감사할 줄 알고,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우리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기쁨이 가득한 그러한 우리 또 한 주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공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로롱. 자, 말씀 따라 미로 따라 꿈틀꿈틀 애벌레가 사과를 먹고 싶대요. 애벌레가 사과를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미로를 통과시켜 주세요. 사과 미로를 통과하다 보면 오늘의 달달 말씀이 나온답니다. 애벌레의 배도 채우고 달달 말씀도 완성해 보세요. 자, 여기에 이렇게 애벌레가 있는데요. 여기까지 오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를 지나가다 보면 오늘 우리가 달달 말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오케이, 이렇게 해서 네, 미로는 탈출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따라가면서 우리 달달 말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네, 하나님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우리 적은 것들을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말씀 따라 미로 따라 넘어갔습니다. 자, 우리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궁금해 궁금해. 자, 오늘 우리 추수감사주일과 그리고 우리 추수감사절에 왜 칠면조를 먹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아직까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영상을 통하여서 이 추수감사절과 그리고 칠면조를 왜 먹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보러 가볼까요? 고고싱!
추수감사절은 Thanksgiving Day라고도 불리는 기독교의 절기인데요. 어떤 유래가 있을까요? 천육백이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영국 청교도 백이 명은 육십여일의 항해 끝에 같은 해 십일월 이십일 신대륙의 플리머스 항에 상륙했습니다. 절반의 사람들은 죽었지만 인디언의 도움으로 쉰한 명의 청교도는 살아남게 되고 봄에 씨앗을 뿌려 가을에 곡식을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추수를 마친 청교도인들은 감사하는 의미에서 삼 일간의 축제를 열었고 그 후 추수감사절 행사는 미국 어느 곳에서나 지키는 전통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감사절 저녁에는 칠면조 요리, 크랜베리 소스, 감자, 호박파이 등을 먹으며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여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셨죠? 우리 추수감사절이 언제 시작되었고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추수감사절에는 칠면조를 왜 먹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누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추운 겨울 가운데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 이웃들과 어려운 친구들과 나눔을 통하여서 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우리 아동부 친구들, 선생님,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